그러니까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를 우리가 췌장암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보통 구분하긴 하잖아요. 그죠? 보통 우리가 다른 암에서는 그냥 전이암, 다발성 전이암을 한 가지 카테고리로 두고 수술 가능한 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췌장암에서는 수술 불가능한 암의 범위가 상당 부분 상당한 환자가 있잖아요.
다양하게, 다양하죠, 다양하게. 예.
예, 그래서 그 환자군이 어떤 건지도 좀 간단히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암이 이제 작더라도 혈관과 붙어 있는 거의 차이에 따라서 수술이 가능하냐 안 가능하냐가 또 차이가 있고요.
췌장의 위치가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몸의 가장 깊숙한 뒤쪽 부분에 붙어 있는데 그 부위에 어, 아주 큰 혈관들이랑 신경들이 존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 그 신경들 사이에 이 췌장이 있는데 걔가 커지다가 신경과 혈관을 만약에 먹고 있다. 혈관을 침범했다.
침범하겠다
침범했다. 이러면은 혈관을 자르면서 하는 수술을 하는 게 불가능한 경우가 있는 거죠.
하는 경우가 있죠. 예.
그래서 다발성 전이가 없더라도, 원격 전이가 없더라도 수술 불가능한 췌장암이 존재하는 거죠. 이거 우리가 이제 국소진행성 또는 수술 불가능한 췌장암 이렇게 표현하죠.
절제 불가능.
아, 절제 불가능한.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항암치료나 방사선치료를 해서 암의 크기를 좀 줄인 다음에 수술이 가능하면 수술하는 경우도 있죠. 일부에서.
음,
어,
음.
일부에서.
그렇죠. 지금은 어쨌든 가장 스탠다드는 항암화학요법이 스탠다드죠.
네, 네. 네.
표준 치료라고 하죠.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그 분야의 분들, 그 정도 범주의 환자분들의 예후가 평균적으로 일 년 넘기기 어렵다고 보는 거잖아요. 예전에는 항암 방사선 치료나 이런 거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항암 방사선 치료를 모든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게 에, 이득이 별로 없어서 요즘에는 안 하고 있고, 항암 치료를 먼저 하다가 효과가 좋았던 일부분에서 어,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게 도움된다, 이렇게 지금은 알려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어, 절제 불가능한 췌장암이라는 범주가 있고, 그 다음에 다발성 전이가 있는 어, 전이성 췌장암의 범주가 있는 거죠. 전이성 췌장암의 범주에 대해서는 어, 누가 항암 치료에 대해서 누가 좀 얘기해 주실까요?
뭐 아까 얘기하셨던 이제 절제 불가능한 췌장암 환자한테 쓰는 약하고 다르진 않거든요. 이제 삼제요법으로 쓰는 뭐 경우 폴피리녹스라는 삼제요법도 있고, 그리고 젬시타빈의 이제 아브락산이라고 하는 이제요법을 쓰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이제 선생님께서 환자분 컨디션이랑 뭐 나이랑 이런 걸 다 따지고 나서
아까 폴피리녹스 어,
맞아요.
결정하셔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단독요법 쓰는 경우는 없어요?
예전에 단독요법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제 이제 삼제요법이 훨씬 더 이제 환자의 삶의 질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생존 기간을 더 좋게 한다는 연구 기관, 결과들이 나와 있어서 요즘에는 저는 웬만하면 단, 그 단독으로 하는 건 잘 하지 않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단독요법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단독요법만 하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는 것 같고, 최근에 가장 연세가 많았던 경우에는 팔십 살 정도 되시는 분도 이제요법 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일 년 정도 유지된 경우도 있어서 이 항암치료요법의 부작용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은 많이 좋아져서 이제 하기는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이제요법이나 삼제요법 아니면은 아주 일부의 경우에서 단독요법 이런 것들을 지금 어, 표준치료요법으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고, 일 차요법이 실패하면 이 차요법, 삼 차요법 이런 것들에 대한 자료들이 좀 있나요, 이게?
몇 가지 데이터는 있긴 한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허가는 돼 있는데 이제 보험이 안 되는 경우가 꽤 있고요. 어.
이 차, 이 차요법은 지금 데이터는 있고 허가가 지금 안 돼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안 돼 있는 경우가 꽤 있죠.
네.
그래서 비보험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사실 그런 것들이 환자분들한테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그게 오니바이드라고 뭐 하여튼 그런 신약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게 이 차요법으로 지금 허가가 돼 있는 상태고 지금 급여는 안 되고 있는 상태죠. 췌장암에서는 지금 현재는 일 차요법, 이 차요법 정도가 지금 권고하고 있는 거고, 어, 삼 차요법 이상은 사실은 권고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권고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추가적인 이득이 있을 확률이 적다라는 것 같죠.
약제가 또 좋아지면 그 부분은 변경될 거니까. 네.
음, 기다려봐야죠.
네.
예.
어, 면역요법에 대한 자료는 없나요?
일부에서 지금 임상 연구를 시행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뭐 피디엘원이 양성이면 비보험으로 뭐 면역 항암제를 쓸 수 있다고 얘기는 하는데 사실 이게 그렇죠.
음. 아직까지 대규모 자료가 없는 거죠. 아직은 좀 더 연구를 기다려 봐야 된다.
비보험이죠, 비보험. <laughs> 예.
이 정도로 얘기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췌장암은 어쨌든 어, 수술이 가능한 정도인지 그 상태에서 진단되는 게 사실은 제일 중요하고, 수술이 불가능하더라도 원격 전이가 있는지에 따라서 또 우리가 치료법이 조금 어, 치료 플랜이 조금 달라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원격 전이가 동반돼 있는 경우에는 표준치료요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일 차요법, 이 차요법 정도가 지금은 자리 잡고 있다. 뭐 이제요법, 삼제요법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사용될 수 있다. 그리고 면역요법에 대해서는 어, 아직은 좀 대규모 자료가 좀 없고 앞으로 연구가 좀 더 기다려 봐야 된다.
더 필요하고 사실 면역 항암제가 효과의 면에서도 사실 백 퍼센트 다 효과 있는 게 아니거든요. 효과가 많지가 않아서 사실은 좀 더 예.
췌장암에서는 아직은 좀 이른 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연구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